열왕기 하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 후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위대한 불의 선지자 엘리야의 승천으로 엘리사가 선지자직을 계승하게 됩니다. 그것에 대한 증거로 엘리야가 요단강을 갈랐던 것처럼 엘리사도 요단강을 가르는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겉옷을 말아 요단강을 가릅니다. 열왕기하 이 장 팔 절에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자신의 옷을 찢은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을 취하여 엘리야와 똑같이 요단강을 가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우리는 이 장면에서 여호수아 시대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요단에 굳게 설 때에 요단강이 갈라졌던 사건을 쉽게 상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삼 절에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요단강, 이 요단강을 건너면 바로 여리고입니다. 그러면 여리고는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를 완전히 파괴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명령대로 여리고를 철저히 파괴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일 절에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전부 다 죽였다 이 말입니다. 동물까지도 싹 다 죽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마치 엘리사가 작은 아이 사십이 명을 저주했던 것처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까지 해버렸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이 저주대로 히엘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다가 아들 둘이 죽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저주가 실생활 가운데서도 나타납니다. 하지만 성경의 저주는 실제의 생활을 넘어 영적인 문제, 구원의 문제까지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다시 말해서 이와 같이 여리고성은 저주가 임하여 있는 곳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땅을 저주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친히 땅에다가 저주를 하셨습니다. 이 땅에 붙은 저주는 노아 홍수의 심판으로 씻겨져 나가게 됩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순간에 사람에게는 죄와 사망과 지옥의 저주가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노아 홍수로 인하여 땅에 붙은 저주가 풀어진 것은 장차 노아 홍수보다도 더 강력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홍수로 모든 사람에게 내려져 있는 저주를 씻어주게 될 것을 내다보게 하는 매우 중요한 구원의 사건입니다. 특히 오늘 성경 본문은 이와 같이 저주가 임하여 있는 여리고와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리우는 베델을 극명하게 대조하여 기록하고 있는 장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여리고에는 저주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 저주는 다름이 아닌 아들을 잃을 것이라는 저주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어떤 집에 우환이 있을 것이라는 정도의 저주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아들을 잃는다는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의미에서 저주입니다. 아들을 잃는다는 의미는 그 집안의 모든 것을 잃는다와 같은 뜻입니다. 틀을 세울 때에 장자가 죽고 문을 세울 때에 막내가 죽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다 죽는 것과 같습니다. 단순히 집에 어떤 우환이 생겼다, 그런 저주가 있다, 그게 아니고 뭐 병, 병이 들었다, 뭐 사업이 잘 안 된다, 이런 우환이 아니고 이 아들을 잃는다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문제, 신앙적인 문제, 구원의 문제와 직결되는 그런 저주라는 것을, 모든 것에 내려져 있는 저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여리고는 여리고 전체에 하나님의 저주가 지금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리고는 전부를 잃을 그런 저주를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저주가 임하여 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그것은 성도의 삶 전체의 저주로 임합니다. 단순하게 한 문제만이 아닙니다. 영적인 작은 것 하나, 신앙적인 작은 것 하나가 우리에게 저주로 임하여져 있다면 성도는 그거 하나 때문에 전체가 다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치 내 손가락에 발가락에 조그마한 가시가 하나 박혀 있으면 그 손가락만 아픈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몸 전체가 다 아픈 것처럼 우리에게 신앙적 영적인 문제 저주가 임하여 있으면 그것이 우리의 삶 전체, 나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전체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여리고에 내려진 아들을 잃는 저주는 여리고가 단순히 아들 하나 잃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여리고 전체를 저주가 뒤덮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인류 전체가 저주를 받고 죄인이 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이런 여리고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가 머물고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팔 절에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여리고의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이 선지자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여리고 성읍 사람들이죠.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은 엘리사 선지자를 우리 주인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영어로는 my Lord입니다. 우리 주여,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께 부르는 용어입니다, 이게요. 그런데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이 지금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우리 주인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주인이여, 우리 주여 이렇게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의 자세에 반해서 오늘 성경은 베델 사람들의 자세를 아주 극명하게 대조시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삼 절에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하는지라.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은, 저주를 받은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에게 와서 나의 주인이여, 우리의 주인이여, 우리 주여 이렇게 말하는 반면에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베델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선지자를 대머리라고 조롱하며 놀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장면에서 앞으로 하나님의 저주가 어떻게 진행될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저주를 받고 있는, 저주가 임하여져 있는 여리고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에 대해서 하는 태도가, 태도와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컬어지는 베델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에게 대하는 그 태도를 볼 때에 앞으로 하나님의 저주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여리고 성읍 사람들이 이사야에게 찾아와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 장 십구 절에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엘리사를 향해서 주여, 주인이여 이 말입니다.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표준 새 번역이나 영어 성경을 보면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자 하는 의미가 훨씬 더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물이 좋지 않아서 이 땅에서는 사람들이 아이를 유산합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본문을 이전 성경 또 영어 성경을 들여다보면 이 땅에는 사람들이 아이를 유산합니다. 아들이 죽는 것이 아니고 아예 아이를 못 낳는다고 지금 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저주가 지금 어떻습니까? 아이를 잃을 것이라는 여호수아의 저주보다도 더 강력해졌죠. 그러니 이 말씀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 여호수아가 저주한 말씀과 연결시키기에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나 어떻습니까? 성을 세울 때 아들을 잃을 것이라는 저주가 이제는 아예 아들 생산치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리상 여리고는 사해와 가까워 소금은 쉽게 얻을 수 있는 재료입니다. 어쩌면 여리고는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물에 소금기가 많아 문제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짠 물은 식물이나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아이가 유산될 정도니 그 피해가 얼마나 심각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은 복음입니다. 단순히 소금기가 많은 땅의 문제를 고쳐주는 그것을 다루는 정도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여리고 성읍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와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저주하신 것과 맞물려 있습니다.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을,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오늘 여리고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아이를 유산합니다. 아예 아이를 못 놓고 있습니다. 아들을 못 놓습니다. 어떻습니까? 저주가 악화됩니다. 이 복도요, 이런 경향이 있어요. 복은 갈수록 더 많은 복을 촉진시키고요, 저주는 그대로 그 저주만 있는 것이 갈수록 저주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병이 어떻습니까? 가만히 두면 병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병이 그대로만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큰 은혜예요. 저는 나이 사십에서부터 간이 안 좋아서 쓰러지고 쓰러지고 했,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도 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지만 지금 씨티상이나 엑스레이상에는 그놈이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그게 복인 거지, 가만히 있는 거. 그런데 백 퍼센트 어떻게 됩니까? 다 진행을 하고 발전을 하는 거지요.
이런 의미에서 어쩌면 복도 더 발전을 하고 저주도 더 악화가 되는 거죠. 여호수아 시대는 틀을 닦으면 맏아들이 죽고 또 문을 세우면 막내아들이 죽는다는 저주가 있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게 더 악화되어서 아예 아들을 생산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저주가 발전하게 된 겁니다. 지금 여리고 성읍의 사람들은 바로 그 저주의 문제를 풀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엘리사의 명령은 그 사실을 입증합니다. 엘리사는 소금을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이십 절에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왜 엘리사는 소금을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가뜩이나 소금기가 있는 물을 고쳐달라는 것인데 하나님의 사람은 도리어 소금을 또 가져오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은 있습니다. 하지만 물을 정화시키는 기능은 없습니다. 소금기가 있는 물을 정화시켜 달라고 하는데 소금을 가져오라고 한다면 한마디로 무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이고 택도 아닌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엘리사 선지자가 소금을 가져오라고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소금이 필요해서 소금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 성읍 사람들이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소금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순종을 요구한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선지자의 말에, 하나님의 말씀에 말 그대로 말도 안 되는 말에 택도 아닌 소리에 순종한지를 시험하는 장면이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그 일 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감사하게도 여리고 사람들은 엘리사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해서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 그릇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새 그릇에 왜 하필이면 새 그릇에다가 소금을 담으라 했을까? 다음 시간은 새 그릇에 대해 살펴볼 테니까 우리 성도들도 이제 새 그릇에 대해서, 예, 지금 우리가 한 달 동안 회개하고 우리 교회는 새 포대 새 그릇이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 그릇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역사는 자기를 부인하고 목숨을 걸고 순종하는 터 위에서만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에게 내려져 있는 저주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택도 아닌 소리 같은 말씀에 순종할 때에 풀어진다는 사실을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믿으면 천국의 백성이 된다. 이것보다 택도 아닌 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보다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엘리사 선지자의 말에 순종한 여리고는 죽음의 저주가 풀어지게 됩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 후로부터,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말한 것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리우는 베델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조롱했습니다. 여리고 사람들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장면입니다. 엘리사 선지자의 말에 순종한 여리고가 저주를 풀었다고 한다면 엘리사 선지자를 조롱하고 놀리는 베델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사 절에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며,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향하여 저주했던 것처럼 오늘 엘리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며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하나님의 사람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결정에 불신앙적인 자세를 취했던 베델의 사람들에게 아들을 잃게 될 것이라는 여리고에 내렸던 저주가 이제는 어떻게 해요? 즉각적으로 실행이 되어버립니다. 장차 터를 닦고 장차 문을 세우면 아들을 잃을 것이다가 아니고 지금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조롱하고, 저, 조롱하고 놀리는 이 베델의 사람들에게 그 여리고의 저주가 바로 실행이 되어버립니다. 바로 그 아이들 죽여버립니다. 장차 죽이는 것이 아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무섭게 이동되고 무섭게 나타나는 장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림을 충분히 그릴 수 있죠. 여리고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터를 닦으면 장남이 죽고 문을 세우면 막내가 죽을 것이 됐지만 그 저주가 계속 악화되어서 지금 엘리사 시대에 와서는 어떻습니까? 아예 아이를 못 낳는 상태까지 저주가 심해졌습니다. 그런 상태의 여리고의 성읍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나의 주인이여 나의 주여라고 부르면서 택도 아닌 말에, 말도 안 되는 말 같은 말에 순종했습니다. 그리하여 그 저주가 풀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베델의 사람들은 대머리라고 겉으로 보았을 때 저런 사람이 무슨 선지자가 되느냐고, 하나님께서 잘못 선택했다고, 하나님의 결정이 틀렸다고 놀리며 조롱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니까 어떻습니까? 그 여리고에 내렸던 저주가 바로 실행이 되어버립니다. 바로 아들들을 죽여버립니다. 아이들을 찢어 죽여버립니다. 여리고의 저주가 베델로 옮겨가는 장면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순종한 나아만의 문둥병이 불순종한 게하시에게로 옮겨가는 장면을 묵상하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열왕기 오 장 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며 나병이 발하여 눈과 같이 되었더라. 나오자 말자 나아만에게 있었던 그 문둥병이 게하시에게로, 그리고 우리 아들들에게, 자손들에게로 바로 이양이 되어버렸습니다. 저주가 이양된 거죠.
여호와의 저주는, 불순종의 저주는 게하시 자신만 아니라 그의 자손에게 미치는 저주가 되었고 그 저주를 풀기 전까지는 영원토록 계속되는 무서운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한번 들어가서 묵상해 보시면 다행히 그 게하시는 당대의 그 저주를 풉니다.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와 그 아들들이 문둥병에서 고침받습니다. 어떻습니까? 나에게는 어떤 저주가 내려져 있는 것 같습니까? 그것이 나 한 사람만의 문제로 끝날 것 같습니까? 저주가 내려져 있으면 그 저주를 푸는 방법은 또한 무엇입니까? 불순종은 단순히 집안에 우환이 생기는 정도의 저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불순종은 저주가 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가로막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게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까지도 순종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그분이 오히려 십자가에 달려 죽어나는 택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 결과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져 있던 죄와 사망과 지옥의 저주를 풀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단순히 이 세상에서 복받고 형통하고 잘 사는 정도에서 머물지 않습니다. 단순히 나 하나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정도를 넘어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자자손손이 하나님의 복이 임하도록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성도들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택도 아닌 것 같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아니 택도 아닌 말씀이죠. 아닌 것 같은 것이 아니고 택도 아닌 말씀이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여리고에 내려져 있던 저주를 푸는 것처럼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내려져 있는 저주를 푸는 구원의 방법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선지자 같아 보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머리가 훌떡 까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외형적인 어떤 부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그렇지 않아도 소금기가 많은 물인데 그 물 문제인데 거기다가 소금을 또 가져오라고 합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외모를 봐도 겉으로 봐도 별로 하나님 사람 같이 안 보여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지금 물에 소금기가 많아서 문제인데 또 소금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그런 상황에 그런 선지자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놀리는 것이 훨씬 상식적이고 타당성이 있어 보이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더 신앙적이지, 신앙적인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순종은 이와 같은 순간에 결단하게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 하나 잘되고 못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 하나 실패하고 성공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사람, 단순히 목회자에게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목회자의 말에 순종을 잘한다 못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의 순종은, 나의 순종은 여리고의 저주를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의 불순종은, 나의 불순종은 비록 베델일지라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저주를 푸는 순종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는 저주를 불러오는 불순종의 사람입니까? 아간 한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이스라엘 전부에게 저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비록 대머리 같은 외형으로 자격이 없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세우셨기에 우리 주의 주인, 우리의 주여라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베델의 사람들조차 조롱했던 선지자를 여리고 성읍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최고의 존경의 자세를 보입니다. 또한 그가 하는 명령, 말도 안 되는 소리, 택도 아닌 소리임에도 불구하고 여리고의 성읍 사람들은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여리고는 저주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역사가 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나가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아마 선교사, 우리 우리 장로님들 다녀오셨지만 선교사적으로 볼 때에 그와 같은 역사는 참 없었을 거예요. 요나는 싫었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거 싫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마 하는 둥 마는 둥 해줄지도 모릅니다. 너가 말 안 들으면 하나님 앞에서 계속 교만하게 굴면 너 죽는다. 아마 이 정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왕으로 비롯해도 온 백성이 베옷을 입고 제후에 안에서 회개를 해버립니다. 그 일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앗수르지만 그 일 사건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 그 앗수르에게 복을 주셔서 세계에서 가장 강대, 강대국이 되고 가장 강한 나라가 되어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알지 않습니까? 여리고는 이제 저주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그 사실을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여리고의 저주가 풀어지는 장면입니다. 우리 교회는 약 이십 년 전에 예배 방해와 교회 분쟁이라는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여져 있는 문제를 늘 가지고 왔습니다. 새해를 맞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자, 이루게 하소서라는 말씀 앞에 부족하고 대머리 같은 목사지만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오라고 성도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지난 한 달 동안 회개하자고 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자고 하는, 소금을 가져오라고 하는 목회자의 말에 순종하여 기도했습니다.
순종한 성도들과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말씀에 따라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주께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느니라 셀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제 우리 교회 속에 있는 성도 개인과 가정, 우리 교회 전체에 내려져 있는 저주가 풀어졌습니다. 동시에 저주가 씻겨나가고 영원토록 변치 않는 구원의 복이, 영육간의 복이 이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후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아멘.